안녕하세요. 주엽이의 앱테크 주엽입니다. 예, 바쁜 세상입니다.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예, 오늘 이 시간에는 L포인트를 하나머니로 교환하고 하나머니를 다시 카카오페이 머니로 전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앞전에 L포인트를 밀크포인트로는 전환해 봤는데 오늘은 카카오페이 머니로 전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 멤버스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포인트 전환, L포인트를 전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백 포인트만 전환해 보도록 할게요. 백 포인트. 예, 백 포인트를 전환 완료했습니다. 예, 이렇게 완료했고요. 지금 이 상태에서 카카오톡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카오톡. 예, 카카오톡. 자, 여기서 페이, 그 다음에 서비스, 그 다음에 설정 들어가시면 쭉 내리시면 페이머니 전환, 예, 여기에 숨, 숨겨져 있습니다. 하나머니 있거든요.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시면 예, 동의하시고 포인트 조회하기. 예, 여기 들어왔고요. 아까 백에서 이백육십삼 맞죠? 십 단위로 그럼 제가 이백육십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환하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인. 예, 확인했고요. 이백육십 포인트 들어가서, 예, 꿀팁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저도 블로그를 뒤져보다가 발견한 내용이고요. 요거 페이는 이백육십은 예, 송금 뭐 이런 거, 이런 거는 한번 확인하셔가지고 현금으로 바꿀 수 있으면, 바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